아, 아쉽네. 오, 게이드. 아, 보자. 여기에서 부상당한 검기가 최악. 제가 봤을 때 제가 입을 열면 안 되는 것 같아요.
원하는 게
최악이 현실로 되거든. 부활 나오려나? 일단 누가 감히 가는 세팅을 하고 있는데 파악이 좀 무섭다. 부활이 있어. 잠깐만. 4에다가 6. 싸게 뺐다. 아, 좋아. 싸게 뺐어요. 되게 싸게 뺐어요. 기우가 진짜 후궁 그만 잡아 화날 것 같아. 형이 그 말할 때마다 내 안에 잠들어 있는 강태 본능이 깨어나. 그만해. 그만 강퇴하고 싶어. 귀찮아서 블랙을 박아버릴지도 몰라. 알았지? <laughs> 나 귀찮은 거 싫어하는 거 알잖아. 알았지? 그만해. 경고했다.
뭐가 좋을까?
본심 투척. 두 장, 오우, 씨, 뭐, 이렇게 버리냐. 괜찮네요.
거래 완료.
잘 버렸어. 아주 잘 버렸어, 아주. 파악이 나와도, 예, 얘가 살아서, 얘도 살고. 관능. 파악 아니면 뭐 또 맞아야지, 뭐. 근데 이제 그 다, 딱 중간 붕 뜨는 지점이.
서천농민 선님 3개 선물 감사합니다. 형한테 해도 너무한 거 아니요? 키읔 키읔 키읔.
서쪽노미님! 시작은 제가 아니에요. 아시잖아요.
원하는 게 뭔가?
아무거나 버려라. 하사관 안 버렸으면 했어. 그래도
거래.
하사관만큼은 안 버렸으면 했어. 이제 신폭 쓸만, 아니 파악 쓸만한데. 여러분들을 위한 위치. 하나 둘 셋 넷 다섯. 진짜 심하네.
이 목걸이에 축복이 있길.
엥?
놀라.
바본가? 야, 연금술사 안 버리면 끝난다. 버렸네요.
할 수 없다.
근데 아 이거 연금술사 버려가지고 이상해졌다 game. 아이. <laughs> 양호야 왜 너 블라인드 걸렸냐? 제 잘못 아닙니다. 딱 4가 됐었을 때, 어? 4가 됐었을 때 저 친구의 빡침이 느껴지죠. 4. 어머나. 별로 안 빡쳤겠네요. 큰일 났어요 여러분. 어떻게 이기냐? 아 이거 애매한데. 뭐 내가 이겼겠지? 설마 이걸 지겠어? 한 방이긴 한데 부활 써서 또 나. 뭔 1, 2 손해야. 1, 2 손해 안 봤어? 그냥 중매 풀어줄게요. 신카 다 나오면 설명하려고요. 다 나왔어요? 아직 덜 나오지 않았어요?
영웅이여, 내 마성샵에 온 걸 환영.
아이씨.
좀 죽어! 이거 질 수 있어. 이거 진짜 질 수 있어요.
game 시. 이 목걸이에 축복이 있길.
아, 다행이다. 다행이다, 다행이다. 데스윙 각이다. 데스윙 각이다. 올해너튼! 나는 데스윙. 내가 바로 대격변이다. 죽어! 생매장 권능. 권능 다 쓰지 않았냐? 생매장 하나 썼고. 다 쓴 것 같은데. 아, 무슨 정신지배야. 말이 안 되지.
감사합니다.
진짜 징그럽다. 이쯤 되니까 거의 호러야, 호러. <laughs> 진짜 호러야. 좀 뒤졌으면 좋겠어. 야, 저기 데스윙 나오는 거 아니냐? 칼 배달 와가지고. 에바야 진짜.
감사합니다.
에바야 진짜.
감사합니다. 빛이 당신을 태울 것입니다. 빛이 당신을 태울 것입니다.
얘들아, 덱수가 15장이었어요. 여러분, 덱수가 15장이었어요.
정말 잘하셨어요.
이게 말이 돼. 아, 하스스톤 개 같은 게임.